자, 안녕하세요. 양심채널의 심코치입니다. 제가 원래 아우디 A6를 타다가 요번에 미니 컨트리맨 얼포 4륜 이제 하이 모델 디젤로 바꿨는데, 일단은 바꾸게 된 계기는 뭐 개인적으로 차를 바꿀 때도 됐어요. 차가 이제 그 전에 타던 A6가 키로수도 많이 탔고, 제가 곧 있으면 이사를 하는데 이사를 하게 되면 하루 주행거리가 90km가 돼요. 그래서 그 전 아우디 A6는 휘발유이기 때문에 조금 유류비에 대한 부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이렇게 디젤 모델을 바꾸게 됐는데, 제가 바꾸게 된 계기 중에 가장 큰 거는 이제 양 사장이 먼저 미니를 샀는데 거의 밥 먹는 시간 빼고 계속 꼬시더라고. 미니를 같이 타자, 뭐 무조건 타야 된다, 뭐 타면 제가 다 해준다부터 해가지고 어쨌건 제가 넘어가서 바꾸게 됐는데, 처음에는 이제 신차 때마침 바꿀 때가 되니까 이게 무슨 하늘의 계시인지 미니에서 문자가 왔는데 이 컨트리맨 모델만 무이자 행사를 한다는 거야. 근데 그거를 이제 무이자로 할 수 있으니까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일단은 바꿀까 하는 찰나에 이제 와이프가 아, 무슨 차에 그렇게 큰 돈을 쓰냐. 그래서 와이프가 또 이제 제가 둘째 만삭이에요. 그래서 원래 같으면 뭐 밀어붙여서 그냥 뭐 사도 되는데,
야, 원래 같았으면 밀어붙여서 카니발을 사는 게 맞지 않아? 애가 둘인데?
아, 애가 둘인데 카니발은 솔직히 너무 슬프지. 그러니까 카니발이 뭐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렇게까지 큰 차를 타고 싶지 않았어. 요거는 결과적으로 3,100만 원 정도의 15,000km 탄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연식은 18년식 중고차를 사오게 됐는데,
연식은?
외관, 범퍼 모양 이런 것만 약간 다르고, 이제 기어봉 뭐 새로운 모델은 전자식. 근데 요거는 옛날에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그런 기어봉이기 때문에 뭐 저는 그런 거 별 신경 안 쓰니까 사오게 됐고, 요 차의 제원은 간단하게 제가 읽어드리면, 연비는 뭐 13에서 뭐 13.6 요 정도로 나와 있는데, 공인연비인데 실제로 그냥 타고 다니면 시내만 많이 타도 한 17 밑으로는 잘 안 떨어져. 17에서 19 사이 왔다 갔다. 저는 고속이 많아요. 네, 고속만 타면 한 19까지 가고, 그러니까 평균으로 한 18km 정도 나오더라고. 그리고 이제 마력 같은 경우에는 150마력. 전에 타던 차보다는 줄어들었는데 이제 토크가 33.7 토크. 이거는 그냥 노멀 디젤 4륜 모델인데 SD가 있는데 그거는 190마력에 40.8 토크야. 내가 미니 컨트리맨 1세대를 옛날에 탔었어. 전전 차로. 근데 그게 전륜차였는데 스키장 갔다가 빠졌어. 그래서 친구들 3명이 내려서 밀고, 그때 너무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그 다음부터 아, 무조건 차는 4륜이다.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이런 도시에서만 타시는 분들은 솔직히 4륜이 별로 필요 없어. 나같이 매년 겨울에 스키장 가고 이런 분들은 무조건 4륜.
자, 이 차를 애 둘 가진 아빠는 타도 된다.
그러니까 애 있는 아빠들이 미니가 디자인이 너무 좋으니까 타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 거야. 근데 다들 뭐 가족의 반대 아니면 크기가 너무 작지 않을까 해서 정말 카니발은 너무 불필요하게 크거든. 내가 카니발을 몇 년 동안 소유했던 사람으로서 일상적으로 타고 다닐 때 되게 불편해. 보통 가장들이 애가 둘이라고 해도 월화수목금은 혼자 타. 맞잖아. 근데 거의 월화수목금은 출퇴근 혼자 탈 거 아니야. 근데 그런 차들이, 큰 차들이, 큰 SUV들이 세차 불편하고, 골목 갔을 때 주차 불편하고, 어디서 돌려 나올 때 불편하고, 굉장히 불편하단 말이야. 나도 큰 차를 타봤어. 그리고 일단 예쁘잖아. 야, 끝난 거 아니야? 아니, 하차감이 틀리지. 일단은 그리고 미리 얘기하는데 그 돈이면 충. 내가 그 돈이면 뭐 이거 사겠다. 그 돈이면 그랜저 사겠다. 특히 뭐 그 돈이면 산타페. 꺼져. 보지 마. 여기서 그냥 바로 뒤로 가기 눌러. 미리 얘기했어. 괜히 댓글에다가 뭐 그 돈이면 분명히 얘기했어. 자, 이제 우리 존경하는 구독자님들 몇 명 안 되지만 지금 한 930명밖에 안 돼요. <laughs> 네. 근데 이 차는 일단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휠도 너무 예쁘고 사륜이고 일단 실내 공간도 생각보다 되게 커. 이게 의자가 뒤로 밀려나. 하이 모델이기 때문에
아, 이건 설명해줘야 돼. 이게 원래 뒤로 밀려나지 않는데 코딩을 했기 때문에 이지 어시스트 기능을 살릴 수 있어.
코딩을 해서 구독자 중에 이 차를 사오시면 코딩 무료로 해드립니다.
아, 제가 해드립니다.
네, 코딩 무료로 해드려요. 자, 그리고 자, 뒷자리. 자, 이렇게 지금 의자가 최대한 뒤로 밀려나 있는데도 무릎 공간이 충분해. 문을 닫으면 앞으로
이게 흰코치 사이즈, 흰코치인데 좀 단신이긴 해요.
이제 호빗이긴 한데 어쨌든 양사장 기준을 맞췄을 때도 뒷자리 무릎 3개, 주먹 3개가 들어가. 이 정도면은 충분하고, 썬루프 앞뒤 2개. 열리는 거는 앞쪽 썬루프만 열리는데 이게 개방감이 되게 좋아요.
근데 수동이라는 점.
그리고 이게 높아.
다시.
이게 머리 헤드룸 공간도 봐봐, 무릎 봐봐, 무릎 찍어봐. 주먹 3개 들어가. 그리고 머리도 많이 남고, 이게 키가 큰 사람이 타도 답답함 이런 게 전혀 없어. 여기 뚫려 있으니 카시트를 달았을 때도 공간이 충분해. 이거 봐. 카시트가 많이 앞으로 나와 있는 편이거든.
이 카시트가 특이하게 이렇게 돌아가는 카시트라서 더욱더 많이 나와 있는 편인데도
원래는 이 정도.
그래서 더 뒤로 가지. 사실 시트 더 뒤로 붙잖아.
그렇지. 이게 지금 앞자리에 성인이 타도 불편함 없을 정도로 지금 봐봐. 운전석이랑 똑같이 맞춰놨잖아. 앞자리에 성인이 탈 수 있게 맞춰놨는데도 뒷자리 카시트 공간이 충분하고. 그러니까 제가 애 둘인데 이걸 산 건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트렁크.
아, 이게 전동 트렁크가 하이 트림에만 들어갑니다. 이게 기본 트림에는 전동 트렁크가 빠져요.
자, 트렁크 공간이 있잖아. 자, 보세요. 피가 한 뼘이야, 한 뼘.
한 뼘.
한 뼘.
여기 밑에도 꽤 들어가, 짐이.
여기 캠핑용품 거의 절반은 넣을 수 있어.
그러니까 너처럼 약간 이제 미니멀하게 다니는 캠퍼들은 충분히.
넣을 수 있고, 자, 시트 폴딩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당기면
오야, 이거 4대 2대 4야?
424 424 되고, 이게 더 좋은 거는 각도 조절.
아,
큰 짐을 넣을 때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큰 짐을 넣고도 사람이 탈 수 있게끔. 이게 지금 최대로 제껴 놓은 거라서 등받이 각도가 되게 좋아. 그리고 요거는 앞으로
이 정도
한 뼘 조금 안 되지. 이렇게 깊게 가기 때문에 만약에 큰 짐을 넣을 때는 이렇게 해놓고 앞에 등받이 접으면 무리 없어.
슬라이딩이 돼.
정말 여기 유모차 큰 것도 들어가. 그래서 아빠들이 내가 가족들 때문에 예쁜 차 타고 싶고 뭐 그런데 그걸 참을 필요가 없단 말이야.
모자르면 여기 루프 레일이 달려 있어요. 루프 박스 올려도 되고.
여기다가 이제 박스를 올려도 되고 뭐 rack을 올려도 되고. 그래서 그건 정말 내가 뭐 큰 짐을 자주 나른다. 근데 뭐 그럴 일이 뭐 있겠어? 일반적인 사람들이 유모차 들어가고 그 다음에 카시트 2개 설치해도 넉넉하고 뭐 그거면 됐지. 나는 못생긴 차 타기 싫다. 일단 나는 차가 예뻐야 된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돈이면 충은 꺼져. 보지 마. 야, 그 돈이면 충은 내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스타렉스 타.
제일 커.
제일 크고 세금 싸고 뭐 디젤이고 다 좋지. 야, 그럼 왜 스타렉스 안 사? 똑같은 거 아니야. 니네들도 뭐 산타페 사고 그 돈이면 죽인데 산타페 타는 거는 말이 안 되지. 스타렉스 타야지. 어쨌든 그런 사람들 보지 마시고 뭐 여기까지.
어머니, 라면 끓여주세요.
아유, 조금 전에 과자 먹고 TV 보고 하다 자고 일어나더니 금방 또 먹을래.
현기증 일어난단 말이에요. 빨리 라면 끓여주세요.